안녕하세요. 우리공인 중개사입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눌러주세요. 오늘 소개할 물건은 화순군 사평면 장전리에 소재한 작은 임야입니다. 임야 용도는 농림지역 보전산지입니다. 우리 임야 현장 앞입니다. 차량이 있는 곳은 국유지전입니다. 임야 면적은 구백구십이 제곱 삼백 점 영팔 평입니다. 우리 임야 현장입니다. 임야 일부는 포크레인 작업이 되어 있네요. 우리 토지 바로 앞에도 농막이 있네요. 우리 임야 위치입니다. 마을회관에서 삼백오십 미터 올라오면 우리 토지가 있습니다. 산으로 올라오는 시멘트 도로가 보입니다. 우리 임야. 임야 앞에 있는 넓은 토지는 국유지로 출입하는 데는 지장이 없네요. 우리 토지로 왔습니다. 이곳부터 안쪽으로 해당 토지입니다. 이곳부터 오십 미터까지 우리 임야입니다. 포크레인 작업이 되어 있어 깨끗합니다. 푸르른 오월의 신록이 상쾌함을 주는 것 같네요.
임야에는 군청에 신고 후 관리사 십 평을 설치할 수 있습니다. 임야 끝까지 도착했네요. 임야 위쪽으로도 포크레인 작업을 하였습니다. 필요시 매수자가 용도에 맞게 작업을 하면 되겠네요. 임야 주인이 포크레인을 소유하고 있어 작업을 해줄 수 있다고 합니다. 즉 이 단으로 작업이 되어 있네요. 우리 토지 입구에도 농막을 설치하고 주말에 오신다고 합니다. 아래 농막까지 전기 상수도가 들어와 있습니다. 이곳은 이 단 위쪽에 있는 우리 임야 일부입니다. 이곳에는 고사리가 많이 나오는 지역입니다. 화순읍에서 십오 분 거리, 광주에서는 삼십 분 거리입니다. 토지 일부에 비닐하우스를 설치하고 농막으로 사용해도 되겠네요. 우리 토지 앞에 있는 농막에 있는 상수도입니다. 상수도 물이 잘 나옵니다. 필요시 이곳 국유지를 일부 사용해도 되겠네요.
용도는 관리사 설치, 쉼터, 자연인 생활 등에 좋을 것 같네요. 관심 있으신 분 연락 바랍니다. 감사합니다.